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식 대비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풀 사이즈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 한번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전장 길이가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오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익스플로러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연식 대비 정말 짧은 키로수 십일만 킬로미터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두 번째 이유로는 이 차량 안쪽에는 각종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부터 썬루프, 전동 트렁크, 통풍 열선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차량 눈길 빗길 걱정 없는 사륜 구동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팔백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브이식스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 참방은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준비한 익스플로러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익스플로러 차량하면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상단부 쪽에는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유리 쪽을 보게 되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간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본네트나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안쪽을 보게 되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좌측편을 보게 되면 삼 열 시트를 펴고 접을 수 있는 전동 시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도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보조석 측면부 쪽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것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팔백팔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립 쪽에는 일, 이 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실내 옵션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개방감 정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일 걸림 하나 없는 깔끔한 썬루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아래쪽을 보시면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단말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터치 방식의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아래쪽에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 노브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핸들 우측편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앞차 간격 조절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일만 칠천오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익스플로러 차량 일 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armrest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쓰리 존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익스플로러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브이식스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노이즈조차 한번 보이지 않는 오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준비한 익스플로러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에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